할렐루야, 평촌교회를 섬기는 김소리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은혜에 감사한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평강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앞으로 함께 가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예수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가셨습니다. 이 거라사는 데가볼리 지역에 속해 있는데요. 이방인의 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가신 것은 분명한 의도와 목적이 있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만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이 아니시고 유대인을 넘어 이방인까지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2절 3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예수님께서 그 땅에 도착하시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납니다. 이 사람은 악한 영의 지배를 받아 무덤 사이에 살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무덤은 우리나라처럼 이 땅을 파서 묻는 것이 아니라 암석을 파서 만든 그 동굴의 형태였습니다. 그 안에 이제 시체를 놓고 돌로 입구를 막았던 거죠. 이 귀신 들린 사람은 그런 무덤의 굴 안에서 지냈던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의 삶이 얼마나 피폐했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어서 4절, 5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이 사람을 제어하고자 동네 사람들이 갖은 수를 다하였지만 결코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고랑과 쇠사슬도 다 깨뜨렸고 밤낮 무덤 사이에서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하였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단의 힘을 사람의 힘으로는 결코 통제할 수 없다라는 사실과 그런 사단의 힘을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 아무도 제어할 수 없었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예수님께 달려나와 절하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에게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고통받는 자를 찾아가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고통의 자리에도 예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예수님께 엎드리십시오. 예수님만 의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께는 사단의 힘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군대 귀신일지라도 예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사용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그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 삶에 사단의 모든 권세는 꺾이고 무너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군대 귀신은 예수님께 한 가지를 요청합니다. 돼지 큰 떼가 있으니 그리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을 때 이 더러운 군대 귀신은 돼지떼로 들어갔고 그 돼지떼들이 모두 바다를 향하여 달려가게 하여 몰사하게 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다면 귀신이 하는 모든 일이 그 결과가 악하고 파괴되는 일뿐이라는 것이죠. 귀신이 한 사람을 지배하였을 때 그 사람의 삶이 짐승의 삶과 같았습니다. 자신의 몸을 상하게 하고 무덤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이 귀신이 또 돼지떼에 들어가자 돼지떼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삶에 들어와 우리를 지배하려 하고 또 나의 삶을, 가정을, 영혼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절대 이 사단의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명확한 영적 기준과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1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죄의 유혹에 끌려가지 않도록 도와주십니다. 나를 정결하게 해주시고 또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우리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귀신 들렸던 사람은 정신이 온전하여져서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어떤 은혜 주셨는지 가족들에게 알려라. 이 사람은 순종하여서 데가볼리에 가 이 놀라운 예수님의 능력과 역사를 증거하였습니다. 데가볼리는 10개의 큰 도시입니다. 이 지역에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사랑 여러분, 예수님은 한 사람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어요. 그 영혼을 구원하셨고 육체를 회복시켜 주시고 관계를 회복하시고 인격을 회복하여 주셨습니다. 또 미래의 삶까지 회복하여 주시고 사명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치료자, 회복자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기도하십시오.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나를 회복하십니다. 가정을 회복하십니다. 자녀를 회복하여 주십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며 이 치유와 회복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죄인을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시고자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거라사의 광인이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누렸듯이 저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치료자, 회복자로 고백합니다. 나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모든 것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주시는 그 놀란 은혜가 나의 삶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